네, 제가 핸드폰을 잘못 실수로 꺼버려서 총 2편으로 제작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었고요. 영상을 이어서 봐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메이스 체이스라는 게임. 음식을 먹어서 찌느냐 아니면 살을 찌느냐 줄이느냐라는 게임이죠. 그리고 여기 가면은 이 방구 게임이네요. 브로콜리, 여기서는 이 엉덩이가 방구 그 게이지고요. 이게 높을수록 많이 갖는 게임이에요. 브로콜리를 먹으면은 건강을 챙깁니다. 건강을 챙겨볼게요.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곱하기 0 정도로 갈 수 있습니다. 단어 퍼즐을, 전 이런 게임인지 몰랐네요. 여기서는 햄버거가 좋다고 보면 되고요. 되시고요. 이렇게 뿡.
Ow! Ow!
뿡! 뭔가 더러운 것 같으니까 다른 게임으로 넘어갈게요. 이번 게임은 질로 땅을 타는 게임인데요.
날 수 있습니다. 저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네요. 저도 모르게. 보석을 교환하러 갑시다. 아주 재밌는 게임이네요. 네, 그래서 이번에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이제 몇 번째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위드 퍼즐 게임이죠. 퍼즐 게임인데 이거를 퍼즐 시리즈랑 만들겠습니다.
이거는 역, 차, 인절미, 족제비, 진미채, 수제비, 원수육, 바다, 크다, 그 다음, 이건 알겠습니다. 신간, 그림자다, 밤낚시. 이 게임은 퍼즐은 네, 끝이고요. 네이스 팡스 에픽 장난꾸러기라는 게임인데요. 너프건으로 장난을 칠 수 있는 찍는 게임입니다. 이 너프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있을 때는 절대 누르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없을 때 공격하면은 됩니다. 아주 쉬운 모바일 게임입니다. 저 나중에 너프건을 얻으면 더 강력해질 수 있으니 저거를 많이 먹어두는 게 좋겠죠. 그래픽은 아주 단순합니다. 오늘 이 총을 얻고 총을 얻은 다음 5판을 한 다음 끝내겠습니다.
승리! 광고 스킵! 네, 광고를 다 보고 왔습니다. 이 총이 얼마나 좋은지 다 보겠습니다. 더 빨라졌군요. 네, 이 게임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게임은 다른 영상으로 이 두 영상을 먼저 올리고 난 후 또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. 그럼 안녕!